세례를 통하여 이미 영원한 삶을 시작한 세상을 떠난 유경촌 디모테오 주교가 영원히 성인들의 대열에 들도록 주님께 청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그리스도의 몸을 영원한 생명의 양식으로 받아 모신 세상을 떠난 유경촌 디모테오 주교가 마지막 날에 모든 이와 함께 부활하도록 주님께 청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의 교회에서 사제로 봉사하다 세상을 떠난 유경촌 디모테오 주교가 영원히 천상전례에 참여하도록 주님께 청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죽은 형제와 친지, 은인들의 영혼이 이 세상의 노고에 영원한 보상을 받도록 주님께 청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모든 이가 인자하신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볼 수 있도록 주님께 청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여기 모인 우리 형제들이 영광스러운 하느님 나라에 함께 모이도록 주님께 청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끝없는 주님의 자비를 간절히 비오니 일찍이 주님의 종 유경촌 디모테오 주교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신자들의 구원을 위해 주님께 드리던 이 제사로 이제는 자신의 죄를 용서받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